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미는 느낌을 충분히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백스윙 top을 정확하게 만들고, 그리고 오른발 눌러주면서 왼쪽으로 밀고, 그 상태에서 클럽을 정확하게 휘두르면서 같이. 안녕하십니까, 끈기골프입니다. 자, 오늘은 임팩트 시 올바른 하체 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임팩트 시 하체를 미는 건가요? 아니면 회전을 하는 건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미는 것도 맞고 회전하는 것도 맞습니다. 제가 올바른 하체 이동에 대해서 정확히 오늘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하체 이동이고, 하체 미는 느낌이고, 그 다음에는 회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정확한 느낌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이 볼 하나를 오른쪽 발 안쪽에 두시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 top을 합니다. top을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오른발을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왼 힙을 미는 겁니다. 이렇게 미는 걸 먼저 하는 겁니다. 눌러주면서 오른발, 오른 공을 눌러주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눌러진 상태에서 회전을 먼저 해야 되는데, 여러분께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회전을 할 때 여기서 눌러주고 힙이 계속 회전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깨가 올라오면서 미스샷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백스윙 top에서 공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는 회전할 때 같이 클럽도 같이 회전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정확한 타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이걸 연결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미는 느낌을 충분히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백스윙 top을 정확하게 만들고, 그리고 오른발 눌러주면서 왼쪽으로 밀고, 그 상태에서 클럽을 정확하게 휘두르면서 같이 회전. 이렇게 해줘야지 정확한 타격 swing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순서대로 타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백스윙 top에서 왼쪽 힙을 밀고, 그 상태에서 회전하면서 클럽을 같이 타격. 이렇게 하시면은 항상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루틴으로 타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도도 높아지고 항상 똑같은 거리를 만들고 방향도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 번 더 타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백스윙 top 왼쪽을 밀고 회전을 같이 하면서 타격. 자, 이렇게만 해주면은 여러분의 스윙은 아주 더 좋아지실 겁니다. 자, 그래 연습을 좀 많이 한번 하시고 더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